많은 분들이 한국은 뭐 훨씬 낫고 고용도 더 탄탄하고 어쩌고 저쩌고 맞는 말씀이시고요. 근데 여긴 또 미국은 또 재밌는 게 실업수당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나와요. 한 집에 일하는 사람 뭐 세 명 있으면 <laughs> 사, 삼십, 천만 원이 넘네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자베스입니다.
빵 아줌마 같네.
오늘 호빵맨 같아요 진짜. 너무 부었어요. 저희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수만 하고 마트 가는 길이에요. 오랜만에. 요즘 현재 마트 현황은 어떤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아침 일찍 남편 제이님이랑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트가 왜? 먹을 게 없을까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해하기가 좀 쉽지 않으실 거야. 한국은 이렇게 봉쇄를 한 적이 없어. 전 주민을 대상으로 격리를 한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우리는 진짜 지켰어, 그지? 안 나오고.
어.
정말 마켓 갈 때 말고는 안 나왔지.
네.
한국 사람들은 그냥 스스로 알아서 그냥 뭐 회사 끝나고 웬만한 모임들 그냥 자제하라는 얘기지. 우리처럼 집에 한 달 보름간, 응.
이 주 동안 있었대. 여행하는 훈이님이 얘기했었어.
이 주?
어.
미국 여행 갔다 들어온 사람들은 이 주 동안 자가격리.
어.
내가 알기로 확산을 방지하고 뭐 이런 거에 아주 조그마한 성과는 거뒀을지 몰라도 거의 무용지물이었다고 봐.
맞아요?
왜냐면 뭐 보통 대부분 쓰고 다니는 그 뭐 두건 같은 거나 우리도 천 마스크 쓰지만 그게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거라고. 그냥 자기 침 안 튀게 멀리 안 튀어나가게 하는 거지.
응.
뭐 개인 그런 거랑은 상관이 없는 거고. 내 생각에는 그 우리 벌써 얘기 나왔잖아. 지금 벌써 푸는 데도 있고. 우리 저번에 그때 얘기했다시피 성지순례 오월 초 늦어도 오월 말에는 봉쇄가 풀릴 거라고 내가 그 얘기했잖아. 왜냐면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제 어 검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나니까 그냥 일반 사람들 상대로 뭐 항체 검사를 해요. 근데 항체 검사를 하는데 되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항체를 갖고 있대요, 벌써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리고 항체 갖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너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거 알고 있었냐, 몰랐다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가벼운 뭐 한 하루 이틀 감기 기운이 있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이 얘기는 뭐냐면 나는 이게 정말 좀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인데, 어, 내가 옛날에 그 처음에 치킨 뜯으면서 했던 말, 사실은 그 말이 맞았던 거야. 이렇게 되면 뭐 사망률이 그렇게 뭐 계절 독감보다 높지도 않고 이렇게까지 사회적 비용을 치르면서 했었어야 되는가.
응. 응. 응.
어, 나는 솔직히 반대하는 사람이야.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찬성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당연하지. 안 죽어도 될 목숨을 죽으면 안, 근데 우리가 독감이 찾아올 때마다 셧다운을 할 수는 없잖아. 아니, 지금 뭐 독감 유행한다고 겨울에 다 집에서 격리되고 비즈니스 셧다운하고 뭐 이렇게 이런 적은 없었잖아.
음, 음.
사실은 좀 무모한 짓이었어, 이거는. 그러니까 뭐 미디어라든지 사람들의 공포심이 그런 걸 좀 많이 키운 것 같고, 사람들 죽어나가고 뭐 화장을 할 뭐 자리가 없고, 당연하지. 갑자기 많이 환자들이 늘어나니까. 미국도 그렇고 스페인도 그렇고 요양원의 예를 들면 뭐 의료진들 자체가 벌써 겁을 먹고 도망가는 형국이었으니까 노인네들 많이 돌아가셨다고.
그러니까.
음. 음.
방치해놨대요. 먹을 것도 안 주고, 링겔 영양제만 받게 하고.
음. 음. 한국분 거기 자기 그 연로하신 아버님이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된 거야. 어?
응,
근데 자기가 병원에 간 걸 더 후회한대. 그 글에 의하면.
응,
뭐냐면 제대로 된 식사도 못 주고 간병을 못 하는 거야. 기저귀도 갈고 이래야 되는데 그럴 사람이 없대.
어,
오히려 더 병원에 입원한 게 더 안 좋은 상황이 돼버렸다고 한탄하시는 분 내가 글을 봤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 모르겠. 그러니까 난 솔직히 너무 대가가 컸다 생각해. 이 병에 비해서. 이런 짓은 다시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응, 응,
그 뭔가 바이러스에 무슨 변이가 생기고 그러니까 의료진들도 그렇고 의료 전문, 나는 이 세상에 전문가라는 말을 이제는 못 믿겠어. <laughs> 요번 일을 겪고 나니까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얼마만한 사람들인지 알 것 같더라고.
어.
왜냐면 제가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이유가 미국처럼 이런 봉쇄 격리가 없었다라는 얘기 하면서 하나 덧붙일게요. 뭐 많은 분들이 뭐 요즘 또 이러니까 뭐 댓글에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한국은 뭐 훨씬 낫고 뭐 이게 이제 뭐 그런 얘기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뭐 고용도 더 탄탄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예, 맞는 말씀이시고요. 근데 여긴 또 미국은 또 재밌는 게 실업수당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나와요. 예. 한 집에 일하는 사람 뭐 세 명 있으면 <laughs> 사, 삼십, 천만 원이 넘네요. 예. 예, 천만 원가량 나와요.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뭐 한 명이 덜 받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그런 사람들은 이 봉쇄 조치, 이 자가 격리를, 봉쇄를 뭐 늦가을까지 가져가자는 사람들도 많아요. 자기가 편하니까, 지금. 예. 세금 안 떼지. 한 달에 뭐, 뭐, 천만 원 나오지. 서너 명 사는 식구, 뭐, 충분히 커버하잖아요? 예. 뭐 거기다가 뭐, 좀 뭐, late fee, 뭐, 페널티, 뭐, 연체료 이런 거 하나도 안 내지. 어, 할만하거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게, <clears throat> 당장은 먹고 살겠지만, 그 사회 경제 시스템이 무너진 거는 자기가 어떻게 할 건데, 나중에.
복귀한다.
짧은 생각이죠.
짧은 생각이야.
음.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미국인들이 꽤 있는 것 같아. 요즘에 보니까.
음. 그래, 그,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라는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가 엉키고 설킨 것 같아. 어, 그리고 사람들 마음이 다 내 마음 같지 않더라고. 쉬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꽤 많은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뭐 지금 미국 상황은 그래요. 봉쇄를 풀자고 데모를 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 봉쇄를 더 길게 가져가자고 말하는 사람들도 풀자는 사람들만큼 많은 것 같아요. 예, 거의 한 내 생각에는 반반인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봉쇄를 끝까지 가져가자고 하는 사람들한테 한번 묻고 싶어. 무슨 대책이 있는지. 뭐 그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그냥 계속 똑같은 얘기야. 뭐 인간의 삶은 존엄하고 맞지요. 근데 그 존엄을 <laughs> 돈 없이 과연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진짜 웬만한 재벌집 자식 아니고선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정부에서 돈이 나온다고 꽁돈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절대로. 그게 나중에 다 세금으로 돌아오는 거야. 지금도 가뜩이나 세금 엄청 많이 내는다고 우리 영상에 많이 소개가 됐는데, 그건 진짜로 짧게 보는 거야, 그거는.
음. 음. 음.
음, 음.
맞아.
어떤 게 더 비용을 많이 치를지, 이렇게 장기간 가져가서 치르는 비용이 더 클지 아니면 작을지, 그걸 생각해 봐야 돼, 진짜로.
네.
그런 생각들은 안 하고, 한국이 고용은 안정적이고 실업자도 많이 안 늘었고 이런 봉쇄를 한 적도 없고 그리고 확진자도 많이 안 늘었고 그런 것 때문에 한국이 많이 지금 좋은 상황이죠. 예, 맞는 말씀이세요. 예, 잘 대처하고 있고. 미국은 또 상황이 이렇다는 거. 예, 참 이게 정말 내 평생을 살면서 보도 듣도 못한 혼돈의 시기인 것 같아. 진짜 전문가고 뭐고 요번에 보니까 뭐 사회 지도자 임내 하는 것들도 사실은 <laughs> 나랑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걸 진짜 뼈저리게 느꼈어. 대책도 없고 생각이 그렇게 깊은 것 같지도 않고 그 사람들도. 아니면은 뭐 정말 내가 모르는 무슨 진짜 음모론적인 그런 흑막이 있어서 경제를 절단 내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어. 그것까지는 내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지.
저희 마트 다 왔어요. 나중에 봐요. 오늘은 마트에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네.
줄도 안 섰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마트 안에 식당들이 다 문을 다 닫았어요.
이런 사람들 어떻게 살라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정말 너무 어 어떡해요.
응? 이거 가벼워 이게.
오늘은 줄을 많이 안 섰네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참 다행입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마트 완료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하루 일과가 다 끝났네요. <laughs>
월요일 아침 아홉 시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저번에 제가 주말에 왔을 때는 사람이 정말 많았거든요. 이제는 평일에 아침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이 시국이 시국이니까 아, 남자분들 진짜 어떻게 견디세요? 스포츠도 안 해. 야구도 안 해. 축구도 안 해. 그럼 어떻게 살아?
잘 살겠지. 저희 남편이 이제 너무 힘들어해요.
원시 시대로 돌아간 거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